어, 수학생 이게 왜 이렇게 적어요?
삼십오 쪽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자, 어저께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죠. 이게 뭐죠?
눈썹미.
눈썹이 백미가 있습니다. 백미.
예.
그 다음에
미련.
미련, <laughs> 미, 미강,
음.
미련. 눈썹의 사이가 어느 정도 벌어져 있어야 합니다. 눈썹이 붙어져 있으면 미련하다, 영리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관상에서 나온 말이에요. 관상에서 나온 말이고, 백미. 백미는
뛰어나다는 뜻.
예, 다섯 명 형제 중에서
음. 눈썹이 아예
예, 예, 맞아.
그 흰 눈썹 한 놈이 제일 낫다 해서 백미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나온 글자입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배죠, 배. 배표는 예, 배포.
배포, 배포.
보시 할 때는 보시 보자입니다, 이게. 보시보, 보시하다 이거. 표시자 쓰니까 부처님한테 공양 보시한다고 배포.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공, 공포한다 이거죠. 늘 알린다는 얘기죠. 공포한다. 그 다음에 포교한다. 마찬가지입니다.
음,
널리 교육시킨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도끼근인데 여기다가 하나 더 그려서 내칠척입니다. 이게 내칠척이에요. 물리칠척이에요. 척화하면 뭡니까?
물리친다. 즉
화하는 것. 즉 전쟁 수단을 거치지 않는 것을 내친다 이거예요. 이렇게 전쟁하겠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척화니까. 화하는 것을 내친다. 물리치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집면인데 간머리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집면인데 여기서 자, 이 보일 시자를 붙여줍니다. 보일 시자를. 그러면 이제 아주 유명한 말이 되는데, 으뜸,
으뜸종.
마루, 종자입니다. 이게 종교가 될 수도 있고 종갓집이 되네요. 종가.
음,
하여튼 으뜸입니다. 이게. 자, 이제 조금 간머리를 이용해 가지고 좀 철학적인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있죠, 우주. 코스모스. 코스모스. 똑같은 지부, 집주죠, 이게. 집, 우, 집주예요. 한데, 여러분들, 이건 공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공간. 이건 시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무한대의 시간. 무한대의 공간, 무한대의 시간이 합쳐져서 우주, 코스모스를 이루는 겁니다. 단순하게 그냥 지구, 지구가 아니고, 여기다가 무한대의 공간, 무한대의 시간까지 그 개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각각 각입니다. 이게 각각. 각각 각이죠. 따로따로 천천히 걸어오면서 구시렁대는 거예요. 그게 다 각자 다르다는 뜻인데, 여기다가 직면을 못 해보면 뭐가 됩니까? 나그네, 손님, 손객이지를 객, 객, 객이 되는 거예요. 주객이 전도된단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주객. 주인과 손님이 전도된다. 나중에 이제 배울 텐데 수작 있죠, 수작. 수작한다 그러죠, 수작. 아십니까?
예.
수는 여기 이제 만났으니까 주인과 나그네가 만나서 그러니까 옛날에 어떻습니까? 밥을 같이 먹으면서, 밥을 같이 먹으면서 술을 한잔 하죠.
음.
그래서 주인이 먼저 따라주는 술이 주인, 수예요, 수.
음.
아, 나그네가 먼저 따라줍니다. 나그네가 주인한테 떨어지죠. 그럼 방금 수고, 이제 나그네한테 받았으니까 다시 나그네한테 돌려주는 잔이 작이에요. 수, 작. 그래서 그 원래 뜻은 참 좋은데 묘하게 이것이 이제 음화가 돼가지고 나쁜 일을 한다는 그런 어떤 해서 수작하다 해서 수작질을 나오는, 나오는데 이 나그네 객자에서 <laughs> 생각이 났습니다.
음.
자, 이제 동굴 있죠, 동굴. 옛날에는 우리가 자연에 있는 그대로를 이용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자연에 있는 동굴을 이용했겠죠? 자연에 있는 동굴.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봤습니다. 구멍혈.
음.
구멍혈인데, 여기에 아까 지금 이야기하는 요거보다 요, 저기 우리 이, 이 선생님 이거 아세요? 집 지을 때 이게 막 다짐질하는 여기, 여기 기구인데 달구라고 합니다. 달구. 달구. 달구라는 이게 기구에 기구, 요 접은 자리고 큰 원통형 나무 토막에 붙어져 있고 그래요. 막 방법이 없어요. 노래 불러가면서 계속 다지기야. 집 다지는 겁니다. 이렇게 생긴 것을 공으로 생각하십시오. 자, 자연적으로 돼 있는 구멍에다가 어떻습니까? 다시 뭘 다듬는 거예요. 입구를 뭐, 응? 좋게 만든다든지 더 확장한다든지. 그래서 나타난 공간이 빌공입니다. 빌공. 자, 여러분들 이게 뭘로 보입니까?
문?
문이죠. 문이죠. 제가 한번 다시 또 여러 개 그려보겠습니다. 문이죠.
문이 열려서 열린 문.
네. 문도 보세요. 문도 딱 맞아 떨어지면 보이질 않습니다. 벽입니다. 벽. 벽이 열어지면 문이고 문이 닫혀지면 벽이에요. 그래서 자, 여기 문문자에다가 문문자에다가 날일자. 날일자를 왜 썼냐? 햇빛이 들어와야 하거든. 캄캄한 밤이면 이게 보이지 않아요. 공간이 안 보이거든요. 문에 틈새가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사이간자입니다. 사이. 사이간. 자, 우리 이선생님 보셨으니까 요거 한마디만 더 해드릴게요. 지부, 집주인데 우주, 코스모스를 나타냅니다. 한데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우자는 공간, 무한 공간을 나타내고 집주자에 있는 것은 시간을 나타냅니다. 자, 공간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저기 어떤 종교를 뭐 한 건 아닌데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지옥 중에서 최고 지옥이 어딘지 아세요? 저 선생님. 불교에서 최고, 최악의 저, 저, 그 지옥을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무관.
어, 그래요. 최악의 지옥, 뭐 불, 불, 불 이런 거에 다 가지고 희한하게
음, 무관.
무간지옥이랍니다.
예.
무간. 땅지자 썼으니까 이제 뭐 땅에 있겠죠. 무간이 무간, 무간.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 아주 비좁은 엘리베이터나 그 다음에 지하철 타보시면 느낄 거예요. 최고의 지옥이 무간지옥이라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그 간자가 엄청나게 중요하죠. 자, 여러분들이 상주시, 상주시를